아, 엘빈 토플러가 쓴 제삼의 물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삼의 물결, 제일 물결은 농협의 물결이죠. 약 일만 년에 걸쳐서 아, 진화가 되어 왔다, 변화가 되어 왔다. 그래서 가장 긴 기간을 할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가 제이의 물결인데 산업화의 물결이죠. 제일 물결보다는 짧은 기간에 이루어진 것이지만은 우리의 삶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지고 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삼의 물결은 정보화의 물결입니다. 가장 짧은 기간 속에 혁명적인 그런 변화를 가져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가리켜서 정보의 홍수시대, 뭐 그렇게 표현을, 표현을 합니다. 다니엘서에 보면은 아, 정보가 많아질 것이다, 마지막 시대에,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 말씀처럼 정보가 끝을 볼, 볼 수 없을 정도로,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엄청난 정보가 쏟아져 나오고 있죠. 요즘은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를 해서 이 인공지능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정보들을 다 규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정보를 다 이 속에 넣어두고 대답을 해주죠. 그래서 정보를 요약을 하기도 하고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내기도 하고, 이전에는 그 정보를 찾아내기 위해서 시간을 들여서 찾고 찾고 찾았는데 지금은 딱 정보를 입력하자마자, 질문을 입력하자마자 바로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박사들을 아무리 많이 모아놓고 이 에이아이와 대결을 해도 에이아이를 이겨내지 못한다. 어떤 면에서 정보의 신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마지막 시대의 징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 세상의 지식이 아무리 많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그 정보나 그 지식보다도 더 탁월한 것이 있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그것이 바로 야고보서가 말하고 있는 지혜입니다. 지, 지식과 지혜. 이 지식과 지혜는 같은 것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와 지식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 같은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소크라테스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지혜는 지식을 적절하고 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것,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지혜는 지식을 적절하고 또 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것, 딱 맞습니다. 그래서 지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떻게.
이 정보들을 가지고, 지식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 사실 우리가 지식을 많이 몰라도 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압니다. 그래서 시골에 있는 할머니라 할지라도 박사보다도 더 지혜롭게 일을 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지식은 많지 않더라도 어떻게, 우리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럴 때 우리 기도하면서 합시다. 사실 아무것도 몰라도 그렇게는 말을 하고 그렇게 실천할 수 있거든. 우리 기도하면서 합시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여쭈어 보면서 합시다. 이것이 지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때 정말로 필요한 것은 지식도 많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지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알고 있는가 또는 사실, 정보, 개념 이와 같은 것을 우리의 머릿속에 넣는 것을 말합니다. 그게 지식이죠. 내 속에 지식이 있다 그러면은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거나 아니면 인터넷에 검색을 해서 그 정보를 입력을 하는 겁니다. 내 속에. 한계가 있죠. 아, 그래서 지식 같은 것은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물은 백 도씨가 되면 끓는다. 이건 지식이죠. 또 음, 비타민은 우리 건강 회복에, 면역력에 좋다. 이와 같은 것들은 지식입니다. 반면에 지혜는 우리가 배운 그 지식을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활용하느냐, 이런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은 저 사람이 속상하겠지, 그래서 그 말을 하지 않는 것, 조심하는 것, 이와 같은 것들은 지혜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아도 그걸 올바르게 사용을 하지 못하면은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또 우리는 지식이 많으면 행복할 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지식이 많아서 좋은 대학교에 가서 이 사람이 만약에 지혜가 없으면은 그 지식을 엉뚱하게 사용을 하는 것이, 그 지식으로 인해서 멸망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가 많으면은 그는 행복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지식도 배워야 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지혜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식이 많으면은 교만할 수 있습니다만은 지혜가 많으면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죠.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지혜에도 근데 두 가지 유형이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지혜.
보통 우리가 이제 진리와 비진리를 딱 나누어 보면은 두 가지로 싹 나뉘어집니다. 구원의 길이 있고 반면에 멸망을 받는 길이 있죠. 또 좁은 길이 있고 넓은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재림하시면은 사람을 어떻게 나누냐면은 양과 염소로 나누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양과 염소로. 그리고 선지자도 보면은 거짓 선지자가 있고 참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처럼 가짜 지혜도 있고 진짜 지혜도 있습니다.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하나님 말씀에 보면은 진짜 지혜는 어떤 것인가? 바로 다른 데서 오는 지혜가 아니라 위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은 이 위로부터 난 지혜의 특징에 대해서 열거를 이렇게 합니다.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이 말씀 읽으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딱 떠오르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아, 이거? 이 하나님의 것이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죠. 이 성령의 열매구나, 의의 열매구나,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아, 위로부터 오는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특성을 다 가지고 있구나. 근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지혜를 우리에게 가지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의 반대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자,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두 종류의 지혜가 있는데 하나는 위로부터 내려오는 지혜입니다. 하나는 땅에서부터 올라온 지혜죠. 하나님께서는 늘 모든 좋은 것은 전부 다 위로부터 내려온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위로부터 빛대로 아버지로부터 모든 좋은 것이 내려오나니, 그래서 위, 하늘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그러나 거꾸로 사탄적인 것은 땅에서 올라온다. 그래서 사무엘의 사울 왕이 사무엘의 영을 불러 올려라 라고 할 때 신접자가 그 영혼을 어디에서 불러 올리냐면은 땅에서부터 불러 올리죠. 이게 잘못된 겁니다. 땅에서 올라오는 영은 귀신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전부 다 위에서 내려옵니다. 위에서. 그래서 땅에서 올라와서 그 땅에서 올라온 영이 뭔가 말을 하잖아요. 잘 들어보면은 이게 진짜 사실인 것 같은데 사실 그 말을 그대로 받아 듣고 그렇게 하면은 사람이 절망에 빠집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사울 왕이 어떻게 합니까? 그 앞에 고꾸라지게 되는 거죠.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먹는 것도 먹지 못하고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읽을 때에 아, 땅 속에서 진짜 사무엘의 영이 올라왔네? 이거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 가짜 영입니다. 이 접신자들을 통해서 속이는 그 모든 영들은 전부 다 땅 위의 것이고 여기에 있는 악한 영들이 흉내내는 겁니다. 조상의 흉내도 내는 것이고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성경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 가지 세력을 말씀을 할 때 세상, 육체, 마귀, 이 세 가지를 들고 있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 세 가지다. 이렇게 세상, 육체, 마귀. 바로 위로부터 나지 아니한 지혜, 이 지혜의 근원은 바로 세상이라든지 아니면은 내 속에 자리 잡은 정욕이라든지 아니면은 마귀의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냥 단독직입적으로 마귀의 것이다. 그렇다면은 위로부터 난 지혜를 얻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위로부터 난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지혜를 얻는 비결. 지식은 책이라든지 또는 인터넷이라든지 강의라든지 이걸 통해서 얻을 수 있지만 참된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만 얻을 수가 있죠. 야고보는 그 지혜를 얻는 방법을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일 장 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에게서 이, 이 지혜를 우리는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얻는가? 그것은 하나님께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리하면 주시리라. 솔로몬이 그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었죠. 그래서 얻었습니다. 기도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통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뭐가 조금 이상하다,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 같아. 그때는요, 그래서 얼른 벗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모임에서 벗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더 이상 그 사람과 친구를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에 엎드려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방법을 연구하잖아요. 그게 자칫 잘못하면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사람의 지혜, 땅의 지혜, 귀신의 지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거하고 있는 죄가 그와 같은 것을 서로 끄집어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그럴 때는 얼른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기도하면서 구하셔야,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이것이 지혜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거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어떤 일을 결정을 할 때에 우리 모여서 기도하자 해서 충분히 기도하고 토론도 하고 또 기도하면서 결정을 내린 것은 열매가 좋습니다. 기도 없이 충동적으로 하거나 오로지 우리 머리를 맞대고 하는 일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후회스러운 일들이 있죠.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아뢰면서 내린 결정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열매가 참 좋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혜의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은 무슨 사람이 되어야 되냐 하면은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 조지 뮬러, 이분은 뭐 지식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이죠. 조지 뮬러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자. 이게 지혜입니다. 조지 뮬러가 그 살아가는 삶의 그 지혜를 바로 여기에서 얻었던 것이죠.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우리 마음속에 솟아난 지혜가 위로부터 내려온 것인지 아니면 땅에서부터 마귀에게 속한 지혜인지 이거 분별하는 지침이 있습니다. 열매를 보면은 그 열매가 하나가 되는지 아니면은 나누어서 파당을, 파당을 이루고 있는지 이걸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탄의 이름, 사탄, 디아볼로라고는 이 단어 자체의 의미가 뭐냐 하면은 나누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나누이다. 그래서 이 사탄의 지혜가 사용된 곳에는 반드시 나누임이 있습니다. 흩어지는 것이죠. 서로 막 으르렁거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열매를 보면은 우리가 아, 이게 이게 위로부터 온 지혜가 아니었구나, 이건 하나님의 지혜구나, 이걸 알 수가 있는데요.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여기에 시기와 다툼이 있죠. 혼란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막 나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고 마귀의 지혜의 결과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십팔 절 말씀 괜찮습니다. 예, 그 버튼 누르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 네. 십팔 절 말씀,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자, 하늘에서 내려온 지혜인지 아닌지, 이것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지혜인지 아닌지를 딱 볼 그 분별을 하려면요, 어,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 그러니까 이곳에는 평화가 있습니다. 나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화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시시의 성자 프란치스코 공동체에서 하던 평화의 기도, 이 기도가 참 놀라운 기도입니다. 이 기도대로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늘의 지혜를 이렇게 요약을 해두고 있습니다. 주여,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며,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 용서받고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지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미움이 있는 곳에 막 더 미워하고 더 막 눌러버리면은 그 마귀의 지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곳에 하나님 사랑과 용서를 베풀어 주십시오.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용서가 필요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해보시면 우리 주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분별할 수 있는 명료한 지침으로 무엇을 말씀을 하셨냐면은 나는 열매로 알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열매로 알겠다. 열심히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것은 딱 열매를 보면은 자동적으로 보입니다. 자동적으로. 열매로 알겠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의 지혜를 구하여서 사용하면 십팔 절에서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이 의의 열매가 무엇이냐면 바로 성령의 열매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 돌아가시면은 그 가정에, 우리 가정에서 어떤 열매가 맺혀지고 있는가, 그걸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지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를 가지고 가정을 다스리고 가정을 섬기고 가정생활을 하고 있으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열매가 맺혀집니다. 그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곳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그리고 쉼과 회복과 풍성함이 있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내 머리에서 나오는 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살려면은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지혜는 제가 저도 이 눈이 있으니까 보지 않습니까? 이렇게 봅니다. 제가 목사가 된다는 것은 참 괴로운 겁니다. 앉아 뒤에 딱 앉으면요, 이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누가 왔나 보다 딱 살피게 됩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딱딱 세봅니다. 어, 이분이 안 나오셨는데 지금 어디에 계실까? 이게요, 괴로워요. 이번에 피택되신 분들이 저녁 예배를 드리는데 다들 어디에 계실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듭니다. 그저 괴롭습니다. 저도 그냥 성도가 되어서 자리에 앉아서 같이 찬양하고 싶어요, 이렇게. 근데 딱 앉으면은 누가 왔지? 이게 눈이 이렇게 딱 되면 누가 왔지? 아, 그분은 아직 안 보이지. 그분은 조금 있다가 오실 거야. 이게요, 딱 자리를 잡았습니다. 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보고 있지만 하나님은요, 그게 아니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살펴봅니다. 그건 무서운 겁니다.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은요, 그나마 괜찮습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잘 못하죠, 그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 근데 제가 너무 속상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가슴이 아파요.
기도의 자리에 나와 계셔야 되는데, 그러면 그 기도 자리에 나오지 않으면은 그분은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러면 그곳에는 뭐가 일어나냐면 분열이 일어납니다. 그곳에는 미움이 있게 되는 것이죠. 다툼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가정에 딱 가보면 그게 딱 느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엎드려서 기도하는 성도, 하나님의 지혜를 자꾸만 받아서 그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성도, 그 성도에게는 분열이 아니라 하나됨이 있고 사랑이 있고 희락이 있고 평강이 있는 것이죠. 성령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지혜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앞으로 가보지 못한 미래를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잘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셔야 합니다. 특별히 중직으로 선출되신 분은요, 앞으로 잘 살펴보십시오. 우리 성도님들 유심히 잘 살펴보십시오. 아, 이분이 우리가 잘 뽑았구나, 잘 뽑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자, 우리 성도님들 옆으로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아이고, 나오셨구나. 예배의 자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찬송하고 함께 기도하고 하늘의 지혜를 공급을 받아서 지혜롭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우리, 어, 우리 성도님들, 아마도 이 자리에 못 나오셨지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난주에 우리 최 돌아가셨던 우리 최종민, 최종민 집사님, 그분이 워낙 말씀이 없으셔서 또 대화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서 이분의 신앙이 그렇게 많지 않은 줄 알았습니다. 근데 살아계실 때 심방을 가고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분이 몸이 안 좋아하시고 거동이 불편하고 하실 때에 가정에서 영상으로 꼬박꼬박 예배를 드리셨대요. 꼭 예배를 그렇게 드리면서, 목사님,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중직분들이 안 보이면은 어떻게 하고 계신다고요?
예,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그럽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지혜입니다. 아, 하나님, 우리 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저는 단 한 분도 빠짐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